왜 가치가 떡락했지? 저 왜 가치가 내려감? 어?
야! 야!
니게로.
아야, 돈 차에 미친.
야, 저거 안 막으면 우리가 뒤져.
와, 깜짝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개새끼야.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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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문 열어. <laughs> 문 열어. 아니,
슛!
받아.
야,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아, 야, 개새끼야.
<laughs> 아니, 미친.
아, 여기 전파 전에 팔던 옷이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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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본나, 와본나.
씨발라. 오지마. 오지마.
개새끼가.
오지마. 오지마.
어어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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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지마.
<laughs>
응, 멍청한 멍청한 저새.
어, 저기 모래시계 있다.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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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만원 만원? 만원 만원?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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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원.
만원 만원? 만원 만원? 만원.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이 애를.
오케이, 이거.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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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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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디, 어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가자, 가자, 가자.
한 명 죽은 거야?
같이 타.
<laughs> 아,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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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뭐 뭐 뭐 하는 짓이야? 뭐 하는 짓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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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정신 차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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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 왜?
Let's go! Run! Run!
어! 개새끼야! 안돼!
아, 같이 들어가자, 차라리.
어, 어, 뭐, 뭐, 뭐 됐어?
지랄.
Yeah, yeah.
Holy shit!
Oh shit.
Damn!
Oh shit.
Holy shit!
Oh shit.
뭐가 있을까요?
Oh shit. 최대한 많이 털고 오자고. 어.
오케이, 좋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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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 개새! 에이, 에이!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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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알병. 어, 어, 어. 병신아.
이거야, 이거야.
어.
Oh, damn! 예. Jesus Christ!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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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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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발, 생각하는 똑같네, 씨발.
어우, 씨발.
오케이, good morning, go, let's go, 링강구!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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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롯 캐롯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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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Let's go, 링강구! 링강구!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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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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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Let's go.
링강구. 링강구!
다 밀어 버려 꼬라 빠까 뻔뻔 카 뻔뻔.
Let's go!
어?
Hey, my boss!
아우 제발 밟지 마. 그거 반대로 해야 돼. 반대로. 반대로요.
빠밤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야야야 야야야 놈 놈 놈 도움 놈 도움 놈 도움 놈 놈 도움.
어!
안돼? 어 어 어. 이 새끼 이 새끼 꼈다.
어! 안 된다! 안 된다!
꼈다 병신.
우리 다
꼈다, 꼈다!
꼈다 병신.
털린다!
에이, 이야!
꼈다 병신. 야, 이 개새끼.
아니! 아, 천량 새끼 때문에 돈 오히려 털렸어.
안돼.
Hello, friend!
개새끼야. 어, 어, 빠따. 빠따. 이씨, 일로 와. 홈런. <laughs> 홈런.
주세요, 주세요, 말로, 말로 하자, 말로 하자, 말로 하자.
홈런. <laughs> 세상에 정의는 나다. 이 미천한 것들.
씨.
이 멍청한 것들.
예. 악마 계약했다. 나와라, 신룡! 나를 드래곤볼을 다 모았다. 나의 손을 들어줘.
오냐. <laughs> 소원 세 개를 들어주마.
<laughs>
어, 죽여 죽여 개새끼.
어, 베이비 새끼 저기 있어. 잡아.
개새끼. 야, 이거 뭐야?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도망쳐, 도망쳐, 들어가, 들어가.
야, 아, 오은영 불러와, 개 같은 거. 으아, 오은영 불러와.
어떻게 이천육백 원을 팔백 원으로 만들지?
떨어진지 모르고 잘못 눌렀어. 어, fuck! 에이, 에이, 에이! Get out, get out!
Shut up. 씨발, 씨발.
이번 투자자 던집니다! 재장! 레드카드!
어이, 노인네. 니가 그렇게 총을 잘...
사 번 타자 때립니다!
He's dead.
병, 병신들. 잘하는 짓이다 아주. 어? 아! 아!
Hello, my friend.
아!
마루, 어서 오시게.
아! 아!
어서 오시게.
아! 아! 이게.